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북어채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북어채 100g, 청고추 2개, 조청 3스푼, 깨소금 2스푼, 진간장 2스푼, 매실액 기스 2스푼, 고추장 2큰술, 미림 3스푼, 고춧가루 1스푼, 마늘 1큰술, 참기름 2스푼, 식용유 필요합니다. 북어채를 큰 거는 이렇게 가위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 손질됐습니다. 자, 자르니까 부시래기가 나와서 부시래기는 털어낼게요. 자, 여기다가 미림 없으신 분은 청주 하셔도 되고 소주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묻혀주세요. 종종. 비린내를 조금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좀 넉넉하게 부어주시고요. 불을 너무 센 불로 하면 타니까 중불로 할게요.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다 익었죠. 자, 지금 이제 요거는 따로 내놓고 양념을 볶다가 섞을 것입니다. 자, 참기름 불을 꺼놓고 할게요. 자, 마늘, 간장, 매실액 기스, 조청, 고추장, 불 켰습니다. 고춧가루. 불을 끄고 무칠게요.
깨소금. 자, 쪽파 있으신 분은 쪽파 넣으셔도 됩니다. 됐어. 자, 접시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